책을 많이 읽어야 똑똑해진다, 책을 많이 읽어야 성공한다, 부자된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잖아요. 저도 똑똑해지고 싶어서 책을 정말 많이 읽었는데 아웃풋이 안 나오고 성장하는 느낌이 안 드는 거죠. 그래서 독서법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오늘은 독서로 성공한 사람들의 독서법 스무 개를 보고 공통적인 부분과 제가 일 년에 이백 권이 넘는 책을 읽으면서 느낀 점을 여러분들께 요약해 드릴게요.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첫 번째는 친구가 추천해준 책, 아무 생각 없이 고른 책은 읽지 않으셔도 돼요. 왜냐하면 우리 책 읽을 때 어떻게 시작하게 되나요? 친구가 책을 추천해줘서 읽게 되었다거나 아니면 서점 가서 그냥 끌리는 거 아무거나 집어서 읽기 시작하잖아요. 대한민국의 기록을 책임지는 기록학자 김익환 교수님은 친구 책이라고 표현을 하셨는데 한마디로 남의 책인 거예요. 근데 독서는 내가 이 책을 왜 읽어야 되는지에 대한 명확한 목적을 세운 데서부터 시작하거든요. 예를 들면은 이제 성인이 되고 내 집을 갖게 됐어요. 자취를 하게 된 거죠. 그러던 와중에 친구와 같이 서점에 가게 됩니다. 이때 인테리어 관련된 서적이 눈에 잘 들어오겠죠. 왜냐하면 지금 나의 관심 분야나 알고자 하는 분야가 인테리어이기 때문인 거예요. 인테리어 관련 책을 한번 고르면 술술 잘 읽힐 겁니다. 그리고 계속 궁금한 게 생기고 인테리어와 관련된 다른 서적도 또 관심 있게 보게 될 거예요. 내가 책을 통해서 정보를 얻고 이 정보를 토대로 집을 꾸미고 이런 명확한 목적이 있어야 책이 술술 잘 읽힙니다. 반면에 나는 부모님과 같이 살고 있어. 내 집이 따로 없어. 이런 사람이면 인테리어에 관련된 서적이 눈에 들어오지는 않겠죠. 옆에서 친구가 아무리 이 책 괜찮다, 인테리어 책 추천을 해줘도 내가 집을 꾸미고자 하는 명확한 목적이 없기 때문에 그 책은 나한테 어떤 영감과 지식을 주지 못하고 그냥 넘기는 책이 되는 거죠. 이 동기가 없으니까 책을 읽을 힘도 없는 거예요. 따라서 여러분들께 목적이 있는 독서를 해야지만 재밌고 유익한 독서를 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에 더하면 목적의 구체성을 갖는 건데요. 이렇게 내가 얻고자 하는 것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책을 읽어야 되는 명확한 목적이 만나야지만 책을 술술 잘 읽게 되고 재밌게 책을 읽게 됩니다. 김익환 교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독서의 출발 지점은 목적의 구체성입니다 라고요. 이게 책을 읽는 가장 기본에 해당하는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두 번째, 먼저 책의 뼈대, 즉 구조를 익히려고 노력하는 건데요. 너무 전문적이거나 너무 추상적이라거나 이런 어려운 책 우리가 접할 때가 있잖아요. 악명 높은 철학책 혹시 알고 계실까요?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이 책이거든요. 한양대 교수님이신 유영만 교수님도 책을 한 달 내내 읽었는데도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한 챕터 읽다가 잠깐 멈췄어요. 와, 진짜 어렵더라고요. 이게 이게 아직 저희에게 그 책의 주제라든지 저자가 쓰는 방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잡고 있는 책이 너무 어렵다면 부담 없이 그냥 책을 쭉 읽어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책 구조를 좀 익혀보는 거죠. 책은 생각을 구조화해서 표현하는 수단이거든요.
그래서 그 구조가 아직 나에게 익숙하지 않다면 먼저 뼈대를 익혀서 내가 이 책에 익숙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회사 바로 첫날에 세부적인 업무를 수행하지는 않잖아요. 현재 업무는 어떻게 되는지, 이 회사의 시스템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전반적인 구조를 쭉 훑어보는 것처럼 책도 똑같습니다. 정리해보면 책을 읽다 보면 이해 안 되는 용어나 문장이 나올 때 멈추기보다는 일단 쓱쓱 넘기면서 책의 전반적인 내용과 맥락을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선 목차를 좀 참고하기도 하면서 어떤 내용으로 흘러가겠구나, 아, 어떤 내용이 이 책에 있구나, 이런 전체 구조를 파악하는 것이 독서를 잘하는 사람의 특징이라고 하네요. 자, 세 번째, 내 거로 만들기입니다. 메모하기, 한 문장씩 요약해보기, 이런 여러 가지 기술들이 있는데 이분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어요. 내 거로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책을 읽고 나서 이 책을 어떻게 내 걸로 만들 것인지 여러 독서가들이 방법이 있습니다. 메모하기도 있고요, 독후감 쓰기도 있고요, 요약하기도 있고요. 제가 해봤던 방법 중에 가장 효과적이었던 방법은 유영만 교수님의 삼삼삼일 독서법이었는데요. 우리 동네 목사님이라는 기형도 시인이 쓴 시에 이런 말이 나오거든요. 성경에 밑줄을 긋지 말고 삶에 밑줄을 그어. 그러니까 책을 읽고 책에만 밑줄을 긋는데 연연하지 말고 책을 읽고 실천한 다음 거기에 밑줄을 그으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삼삼삼일 독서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려보자면, 첫 번째는 이 책에서 세 가지의 문장을 뽑아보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 책을 읽고 나서 느낀 점 세 가지를 한번 곱씹어 보는 거예요. 세 번째는 책을 읽고 나서 실천할 것 세 가지를 생각해 보는 겁니다. 이렇게 삼삼삼 총 아홉 가지의 메시지가 생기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 책을 다 읽고 나서 실천하고 한 줄로 정리해 보는 거죠. 그게 일입니다. 제가 보니까 이십 대 때 읽었던 책과 삼십 대 때 읽었던 책과 사십 대 때 읽었던 책이 다 다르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같은 책이라도 좋으니까 반복을 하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책을 읽고 끝나는 게 아니라 얼만큼 내 거로 잘 만들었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오늘은 독서를 어떻게 하면 더 잘할까, 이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도 독서를 많이 하면 성공한다는 말만 듣고 무작정 독서를 정말 많이 했는데 많이 하면 할수록 이 지식이 파편화돼서 좀 헛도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왜 이런 느낌이 들까 생각을 해봤더니 내 거로 만드는 과정이 빠져있던 거예요. 그러다가 지금은 제대로 된 독서법을 조금씩 알아가고 체득하면서 독서가 정말 너무 재밌고 생각과 관점이 정말 다양해졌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독서법을 계속 알아가면서 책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면 어느 시점에서는 성장한 나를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평생 가는 습관을 즐겁게 만들어서 강철 멘탈이 될 여러분을 응원드리는 멘탈코치 주필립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멘탈코칭의 원동력이 됩니다. 감사합니다.